토마스 모어. 천사백칠십팔 년 이월 칠일에서 천오백삼십오 년 칠월 육일. 이상적 국가상 그린 명저 유토피아를 쓴 영국의 정치가, 인문주의자. 르네상스 문화운동의 영향을 받았고 에라스미스와 친교를 맺었다. 외교교섭에도 수완을 발휘했다. 해학 취미의 소유자로 명문가, 논쟁가였다. 런던의 법률가 존 모어의 아들로 태어나 어려서 캔터베리 대주교 존 모턴을 섬기고 나중에 옥스퍼드 대학에 입학했으나 아버지의 요구로 중퇴하여 법률가가 되려고 링컨 법학원에 입학하였다. 대학 재학 중에 대륙의 르네상스 문화운동의 영향을 받아 일찍부터 에라스미스와 친교를 맺었다. 에라스미스의 우신예찬도 모어의 집에 묵으면서 집필한 것이다. 법학원 졸업 후 변호사가 되었고 의회에서도 의석을 차지하였다. 천오백십오 년에는 통상 문제로 네덜란드에 건너가 외교교섭에 수완을 발휘하였다. 이상적 국가상을 그린 명저 유토피아는 그때 여행 중에 쓰기 시작하였으며 이듬해 귀국하여 완성하였다. 그는 탁월한 수완과 식견으로 헨리 팔 세의 신임을 얻어 천오백이십구 년에는 대법관에 임명되었으나 왕의 이혼에 끝내 동의하지 않고 천오백삼십이 년 관직에서 물러났다. 천오백삼십사 년 반역죄로 런던탑에 갇혔다가 천오백삼십오 년에 단두대의 이슬로 사라졌다. 그는 인문주의자로서 해학 취미의 소유자로 신랄한 언사를 서슴지 않았으나 동시에 경건한 그리스도교도이며 이름난 명문가, 논쟁가로서 서민 사이에 인기가 있었다. 작품에 피코 델라 미란돌라전, 리처드 삼 세전 등이 있다. 천구백삼십오 년 로마 교황은 그에게 성인의 칭호를 주었다.